바람이 아주 자유분방하게 불고 있습니다. 여러분께 오늘 뭔가 좋은 날씨를 되게 담아드리고 싶었는데 아까 오전까지는 날씨가 굉장히 좋다가 오늘 갑자기 이제 오후 되니까 날씨가 이렇게 흐려지네요. <laughs> 저는 지금 송리단길을 가고 있는 중이고요. 친구랑 만나서 자유롭게 <laughs> 떠들면서 맛있는 밥 먹고 카페를 갈 예정입니다. 그러면 송리단길에서 봬요. 슬슬 비가 떨어지고 있을 것 같습니다. 그럴 수 있어.
맛있다.
내가 사줘서 그런 걸 수도 있어.
그럴 수도 있어.
걔 극혐이야. 나 오늘도 올라가면서 다시 한번 느꼈어. 와, 이게 진짜.
아, 난 그래도 우리 학교 사랑해. 내 학력이 한 줄이라도.
야, 이게 진짜 그렇다니까. 이제 학년이 올라가면 올라갈수록 그냥 감사합니다로 바뀌어. 그치?
대학 간 게 어디야?
근데 내가 살고 있는 꼬라지를 보니까, 만약에 대학 안 갔으면 진짜
그런 이렇게 상상을 큰일 났다. 아니, 엄마들 이런 거 항상 보내는 거 알지?
저기가 <laughs> 맞아.
욕하면
진짜 초근접 샷.
우리 딸내미 닮은 나무네.
맞아. <laughs> 노래도 나와, 미친. 됐어.
되게 희미하게 나온다. 여기 뭔가 사파리 같아.
저 난간에 사람들 쭉 서서 약간 포즈 잡고 있으면은 사진 작가들 지나가면서 이제 자기가 원하는 그런 게 있으면 사진 작가들이 와서 찍는데 신기했어.
다 찍사진.
왜?
저거야, 서울라이트.
뭐?
그 축제 같은 거 저거였어.
아, 야, 잠깐만.
아, 나 빔 쏘고.
그때 나랑? 아, 아니구나. 아, 아니구나. 아니구나. DDP입니다.